지금은 정읍 부호 박인상의 첩으로 들어가 있사온데 두 해가 되도록 아직 혈육이 없사와 두 달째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니라. 사옥께서 말씀하시기를 선령신을 잘 받들고 정성을 지극히 하면 소원 성취할 것이요 하시니, 수월이 조상신이 참으로 있사옵니까 하고 여쭈거늘 말씀하시기를 허허, 무슨 말씀을 잊고 말고 하시니라. 이윽고 밤이 깊음에 사옥께서 밖에서 밤을 지샐 수 없어 불 떼지 않은 빈 방에 드시니라. 한밤중에 수월이 사옥께서 계신 방으로 들어와 자신을 거두어 주십사 애원하거늘 그런 생각을 마시오. 부인에게는 주인이 따로 있으니 집에 가 있으면 좋은 배필을 만나리다 하며 타일러 돌려보내시고 이른 새벽에 암자를 떠나시니라. 갱망리로 돌아와 계실 때 시루산에서 큰 소리로 진법주를 읽으며 공부하시니라. 시루산에는 큰 소나무가 우거지고 학이 수두룩이 날아드는데 그곳에서 공부하시며 스스로 호를 증산이라 하시니라. 증산께서 수년 동안 갱망리에서 진도골로 돌아 샘이 너머를 거쳐 시루산 상봉을 주야로 오르내리시는데 이때 근동 십열이 산천이 울리도록 크게 소리를 지르시니 마을 사람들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밤에는 집 밖으로 나가기를 두려워합니다. 증산께서 하루는 성모께서 길어오신 물을 동이에 붓고 마당 가운데 짚으로 산발 모양의 받침을 만들어 그 위에 동이를 놓으신 뒤 많은 백지에 글을 써서 그 앞에 놓으시고 저녁내 소리내어 천지에 기도하시니라. 기도를 마치심에 글쓴 종이를 청수 위에